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전원주택 매매물건 오창 시내권과 워낙 가까운 오창 2산단 근처에 위치한 엘리트 전원마을 내에 상당히 넓은 토지를 가진 전원주택 매매물건입니다. 신축된 지 3년 정도 된 전원주택 매매물건인데요. 주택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고 또한 정원도 잘 갖추어져 있는 시내권과 가깝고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 매매물건이에요. 건물 구조 또한 상당히 좋고 연면적이 45평이 될 정도로 상당히 큰 규모의 저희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오창 시내권에 가까운 전원주택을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그거에 딱 맞는 매매 가격도 상당히 합리적으로 선정이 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니까 제가 드론 영상에서도 확인 가능하듯이 아담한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오창 가곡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이 엘리트 전원마을이라고 해서 상당히 많은 가구수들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곳이 대략적으로 한 6년 전에 분양할 때 당시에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분양이 완료될 정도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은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곳이 대부분 100평 정도로 택지가 분양이 됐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전원주택 단지는 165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로지분까지 포함하면은 200평이 넘는 그런 전원주택인데요. 그만큼 이곳 주변에서도 상당히 외관이라든지 정원이 잘 갖추어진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워낙 입지가 좋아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곳 가곡리가 오창 2산단에서 차량으로 대략적으로 한 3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오창 시내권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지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빈 땅들이 조금 있긴 한데요. 아마도 빠른 시간 내에 신축이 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가 다 분양이 됐기 때문에 신축되기는 뭐 한 2, 3년 내면은 이곳 전원주택 단지가 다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주택 외관 모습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소개 계속 이어나갈게요. 이곳 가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대지 면적이 165평입니다. 도로 지분까지 포함하신다면 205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연면적이 45평, 2022년도에 신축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매매 의뢰하신 금액 6억 9천만 원인데 약간의 절충이 될 것 같고, 이곳이 오창에 위치한 전원주택들이 제가 많은 전원주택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청주보다는 상당히 비싼 거는 사실이에요. 그만큼 수요도 상당히 많으시고 또한 토지 가격이 이곳이 청주보다 조금 더 비싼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 6억 9천만 원에 의뢰받은 상태입니다. 계획관리 토지예요. 계획관리 토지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로 돼서 토지 면적에 비해서 건물 평수가 상당히 큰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주택 내부 모습, 외부 모습 설명 계속 이어나갈게요.
주차는 두 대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차장이 두 대가 가능한 상태로 되어 있고 위에 태양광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는 전원주택 주차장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제가 정원부터 설명 계속 이어나갈게요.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바로 이렇게 진입을 하셔서 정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정원도 잔디밭으로 상당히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셨어요. 조경수들도 상당히 이쁜 저희 전원주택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주인분께서 상당히 공을 들여서 이렇게 관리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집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정원 상태도 잔디밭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테라스 공간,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바베큐장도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텃밭도 토지 한 구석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 이렇게 정원이 잔디밭으로 되어 있고 약간의 텃밭이 있는 구조가 관리하시기가 조금 편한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너무 텃밭이 크다 보면은 관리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에 걸맞춰서 이렇게 텃밭, 작은 텃밭과 잔디밭으로 시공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목구조로 2022년도에 신축된 건물이고요. 정원이 상당히 깔끔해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조경수와 잔디밭이 잘 어울리는 그런 외관 모습 확인할 수 있고, 건물도 상당히 내구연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크게 수리할 부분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 그럼 저희 주택 내부 모습 계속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들어서시면 바로 신발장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현관 전실 사이즈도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현관 전실 사이즈도 상당히 넓고 신발장 모습 확인할 수 있어요. 현관 들어서시자마자 좌측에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대략적으로 5m 정도 폭의 거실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거실 바로 앞에 이렇게 넓은 창으로 바로 앞에 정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이니까 구조면에서 거실에서 한눈에 바라보는 정원이 상당히 멋들어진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거실과 주방 모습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구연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크게 수리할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바닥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주방 싱크대도 상당히 상태가 좋기 때문에 크게 돈 들어갈 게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공간이 상당히 넓네요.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넓고, 그리고 특이하게도 주방에서도 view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양쪽에 창을 내셨기 때문에 주방 식탁에서도 밖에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상당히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공간도 상당히 넓고 거실 또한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전원주택 매매 가격이 만만치 않죠. 6억 9천만 원이라는 가격이 만만치 않지만 직접 주택을 보신다면은 깔끔한 상태와 넓은 대지를 보신다면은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바로 옆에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고 안방도 양쪽에 창을 내셔가지고 햇빛도 잘 들어올 것 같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구조가 상당히 넓은 저희 주택의 안방 모습 보실 수 있고, 드레스룸 공간도 상당히 넓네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드레스룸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가장 조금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작다는 거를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곳곳에 이런 수납 공간들도 상당히 많으니까 이 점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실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요. 화장실 사이즈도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타일 상태라든지 지금 공기 정화 시스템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화장실에. 그만큼 이 주택의 주인분께서 상당히 공을 들여서 신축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직접 보신다면 그 말씀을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1층에 거실과 방 하나 구조로 되어 있고요. 2층은 이렇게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은 2층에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2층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은 방 두 개인 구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작은 방 모습 보실 수 있고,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화장실 타일 상태라든지 바닥 상태, 그리고 변기라든지 세면대 상태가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 작은 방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작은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방 구조이고, 이 방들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오창 쪽에 전원주택을 몇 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히려 오창 쪽에 청주 시내권에 위치한 전원주택보다 상당히 관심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곳에 공단들도 상당히 많고 또 전원주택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곳 오창 분들이 관심이 상당히 많은 걸 제가 계속 확인을 했는데, 이곳 엘리트 전원주택 단지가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분들이 분양을 하자마자 분양이 다 완료가 됐을 정도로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지역 중에 하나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전원주택 매매 물건 같은 경우는 다른 이곳 주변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보다 토지 면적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매매 가격도 그에 맞춰서 조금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근데 내구연수가 상당히 좋고 잘 관리된 정원과 내부 모습을 보신다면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오늘 주택 상세 내용 말씀드리고요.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창 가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고요. 대지면적이 도로지분 포함해서 205평으로 되어 있고 연면적 45평의 일반 목구조 형태의 전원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의뢰하신 금액 6억 9천만 원인데 당연히 절충이 어느 정도 가능한 금액이니까 저희 주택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그럼 제가 현장에서 더욱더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